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4월 17일 목요일 시장 정리합니다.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그 기업들이 이제 그 관세 때문에 이제 드디어 조금씩 그 피해가 본격적으로 이제 발표되기 시작하자 시장이 그 하락 출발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해외 매출이 많이 있는 뭐 반도체라든지 대형 기술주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하락을 주도하고 나갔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파월 연준 의장이 또 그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경고를 좀 하고 또 시장의 변동성에도 연준 개입은 없다 이렇게 이제 밝히면서 시장이 진짜 글자 그대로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뭐 끝날 때쯤 옵션 만기를 앞두고 수급 요인 때문에 조금 좀 회복되는 모습은 보였지만 전반적으로는 큰 폭의 하락을 해서 속절없이 빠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우는 마이너스 1.73%, 나스닥은 마이너스 3.07%, S&P 500도 마이너스 2.24%, 러셀 2000이 마이너스 0.96%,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4.1%나 하락을 하면서 장이 끝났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 시장은 오늘 조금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0.17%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고 계속해서 외국인이 하루 종일 이제 매도에 나섰지만 기관이 그 매수에 나서주면서 그것도 기관도 뭐 예를 들어서 금융투자는 사고 뭐 연기금 팔고 이런 게 아니라 연기금과 금융투자가 동시에 다 매수에 나서면서 개인들도 일부 좀 매도를 했는데 이거를 이제 상당 부분 커버하면서 전체적으로 지수는 점차적으로 상승폭을 넓혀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3,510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3,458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은 871억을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가 2470.41포인트, 어제보다 0.94% 상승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플러스 0.14% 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오늘 이제 코스닥 시장은 조금 그동안하고는 좀 다른 모습이었어요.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고 개인이 매도를 하는, 그래서 최근의 패턴과는 완전히 뒤바뀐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을 보이면서 지수 상승을 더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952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472억을 순매수했습니다. 반면에 개인이 1415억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는 711.75포인트, 어제보다 1.81% 상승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제 음봉에 의해서 오늘 다시 이제 양봉이, 양시장이 다 이렇게 옆으로 겹쳐지면서 이제 시장이 이렇게 옆으로 밀려나가는 그 옆걸음질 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우선 좋은 거는 추가 하락을 막았다는 거, 이건 좋은 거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추가 상승을 확신할 수는 없는 이제 애매한 단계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횡보 현상에서 매달리지 않고 여기서 추가적인 추진력이 생기면 위쪽으로 갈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떨어지고 뭐 이런 이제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시간 현재 환율은 1418원 70전. 예, 아침보단 조금 올랐네요. 예. 그 다음에 시총 상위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외국인들은 전부 팔았습니다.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1132억, SK 하이닉스 1629억 이렇게 팔았고 기관만 샀어요. 기관이 삼성전자 514억, SK 하이닉스 157억 그렇습니다. 역시 LG에너지솔루션도 외국인들은 팔고 기관은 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외국인들은 팔고 기관은 사고, 현대차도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사고, 다만 이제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샀습니다. 246억, 369억 이렇게 샀고, 셀트리온하고 기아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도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외국인은 14억 팔았고 기관이 193억을 샀고, 그렇습니다. 네이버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고, KB금융도 크진 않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12억, 32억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알테오젠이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를 했어요. 64억, 66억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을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사고, 반면에 에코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크진 않지만 다 샀어요. 25억, 28억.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사는 이제 그런 모습을 오늘 나타냈습니다. HLB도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다 샀습니다. 오늘 이제 그 섹터들의 움직임을 보면 이제 이 시장이 어떤 흐름을 가는가를 확실하게 우리가 이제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거죠. 첫 번째로 그 AI죠. 결국 이제 AI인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이재명 민주당 예비 후보가 방문했던 프리오사 AI 이제 관련된 주들, 예를 들자면 4x4라든지 오늘 또 이제 엑스페릭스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르면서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이제 여러 섹터들이 가는 곳마다 이제 이재명 민주당 예비후보가 발표하고 있지만 그 민주당의 그 기본 축은, 민주당이 아니라 이재명 예비후보의 기본 축은 AI입니다. AI. 거기서 이제 또 파생 나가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웹툰, 거기에 따르는 웹툰 하면 이제 우리가 영상 콘텐츠, 그 다음에 모바일 콘텐츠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움직이죠. 이거가 오늘 올랐습니다. 근데 이거는 또 역시 이재명 예비 후보가 내일 대구의 그 웹툰 도서관을 방문하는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산업에 대한 뭐가 내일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기대 때문에 오늘 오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AI도 그렇고 이런 것들 하면 그 배후에 뒤에 창투사들이 있잖아요. 그런 창투사들도 오늘 강하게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산, 로봇, 드론 뭐 이런 거, 이것도 이제 또 이 얘기 안 할 수 없는데, 이재명 예비 후보가 오늘 SK 로봇 연구 실험동 방문했고, 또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했어요. 그래서 이제 방산, 로봇, 뭐 드론 이런 거를 이제 강조를 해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쪽 섹터들이 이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왜 민주당 얘기만 하냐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이제 아직 그 국민의힘에서는 구체적인 무슨 그 정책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정책보다는 이재명 대통령 되면 안 된다가 먼저 나오고 있으니까 시장에 영향은 별로 못 주고 있고, 다만 이제 아직 그 출마를 정확하게 한 건 아니지만 한덕수 관련주로 시공테크가 오늘도 좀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시공테크는 이번 달 들어서 한 100, 120% 좀 넘나요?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박희석 회장이 2008년도에 그 대통령 직속 국민경제자문회의에 같이 있었다. 한덕수 총리랑 뭐 그런 걸로 해서 움직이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이게 이제 OCI 홀딩스, 한화솔루션 뭐 이런 것들이 오늘 이게 태양광 쪽에 이 폴리실리콘 웨이퍼가 상호관세 면세 품목에 포함될 거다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그래서 이제 이쪽이 좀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선, 전력 설비, 이거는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관세 문제가 정리되면 나름 이제 경쟁력을 갖고 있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제 움직였고, 관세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밀리다가 애초에 트럼프가 얘기한 것보다는 상당히 후퇴한 상태에서 뭐가 이제 종결이 되겠죠. 언제 될지는 모르지만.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주에서도 이슈 중심으로 뭐 인벤티지랩 같은 거라든지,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종목이 이슈를 갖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중심으로 움직였고, 변함없이 조선도 오늘 상승했고, 화장품, 미용기기, 이것도 우리가 경쟁력이 있는 쪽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움직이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정리해 보면, 미국 시장은 뭐 상당히 지금 어렵지만 우리 시장은 이 정책 테마주, 대선 관련 정책 테마주에다가 이제 관세 문제가 해결이 뭐 계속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언젠가는 해결되고, 그러면 나름대로 경쟁력이 확보될 수 있는 섹터들이 같이 이제 시장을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결국 우리 시장은 꿈을 사기 시작했다, 이런 겁니다. 미래의 꿈을 이제 다시 사는 시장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시장 얘기를 좀 해보면, 그 야심차게 시작했던 트럼프의 그 관세 압박이었는데 이게 의외의 이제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 관세율 부과를 이거를 좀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했겠지만 조금 너무 감정적으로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세 부과율이 사실 50%가 넘어간다 이러면 그 다음부터는 의미가 없어져요. 뭐 70, 뭐 80, 90, 뭐 이게 의미도 없고 상대방이 겁도 안 먹어요. 그거 갖고. <laughs> 그러니까 뭐 10을 하냐 20을 하냐 이런 때 얘기하고는 좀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에게 급기야는 뭐 100%도 넘겼고 이제 뭐 어제는 245% 얘기까지 나왔지만 사실 그게 숫자가 아무 의미가 없어져 버렸어요. 어차피 이렇게 되면은 뭐 의미가 전혀 50%가 넘어가면 사실상 이거는 뭐예요? 무역 단절이죠. 누가 팔겠습니까? 예. 물건을 예를 들어서 50% 관세 이러면 무역 마진이 50%가 돼야 된다는 <laughs> 얘기잖아요. 이거는 무역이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뭐 상대방이 이러니까 보복관세면 우리 뭐 너보다 더 세게 하겠다 이런 약간 감정적 접근이 이제 시장을 좀 이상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관세 정책을 미국이 강하게 폈을 때 발생될 수 있는 이제 사이드 이펙트, 이런 부작용, 뭐 우려했던 이런 것들이 먼저 튀어나오는 이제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달러가 이제 약세로 가는 거라든지 뭐 채권 시장의 붕괴, 뭐 우려, 뭐 이런 것들이 먼저 나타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고서 아무것도 지금 된 게 없잖아요. 뭐 70몇 개국이 막 와서 협상하자고 졸라대는데 아무것도 된 데가 없고 오늘 이제 일본 붙들고 처음 이제 이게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달러 가치는 올 들어서만 8% 넘게 지금 달러 가치가 떨어졌잖아요. 어젯밤에 그 달러 인덱스가 99.38이에요. 그러면 이게 2022년 4월 이후의 최저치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달러 가치도 떨어지고, 또 며칠 전 우리가 기억하지만 이제 채권 시장이 흔들리면서 또 이게 미국 전체를 흔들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중국 특유의 이제 그 만만디, 예, 작전으로 장기전으로 나간 것 같아요. 뭐 물론 중국도 어렵겠죠. 어렵겠지만, 예, 중국은 뭐 그런 문제를 통제하는 게 미국보다는 좀 나으니까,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바심남 트럼프 입장에서는 오늘 이제 드디어 일본과 협상을 하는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뜻하지 않게 이제 방위비 문제를 들고 나왔다고 그래요. 이건 이제 우리도 좀 다음 주에 감안해야 되는데, 아니 무역 얘기하는데 갑자기 방위비 들고 나와서 우리가 니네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다음 주에 미국이랑 협상 테이블에 앉는데 상당히 좀 참고로 할 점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이번 주 일본, 다음 주 우리나라가 미국 생각에는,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 생각에는 이 관세 압박에 상당한 분수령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두 나라 중에 어디 두 나라 다든지 아니면 어디 하나가 미국이 상당히 그 나름 흡족해 할 수 있는 결과를 도출해내면 이제 그걸 갖고 이제 다른 나라를 상당히 압박할 수 있는 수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이제 재벌이지 뭐 핑계대기 좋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 없잖냐. 곧 한 달 조금 지나면 곧 대통령이 정해진다. 뭐 이런 핑계로 이제 질질 끄는 게 최고의 전략인 것 같은데. <laughs> 예. 근데 잘 하겠죠. <laughs> 예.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분이 여러분 아시지만 하도 기인이라서 갑자기 이제 저는 이런 걱정도 어제 새벽에 자다가 이런 걱정도 들더라고요. 이거 갑자기 또 이 트럼프가 야, 니네 한국도 우리랑 똑같이 중국에다 관세 때려 이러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요구를 할까 봐. 근데 이제 쉽게 상상할 수는 없지만 트럼프라는 사람은 이게 우리 쉽게 하는 말로 호구 잡히면 그런 것도 요구할 수도 있는 사람이다. 그럴 수도 충분히 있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인데, 아무튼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해서 다음 주 넘어가고 이제 일단 질질 끌어야죠. 예, 그랬으면 좋겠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런 한편 이제 미국 내에서의 분위기는 점점 나빠지는 거예요. 트럼프를. 어제는 이제 여러분 외신으로 영상에서 봤지만 미국발 이틀막이라는 게 이제 드디어 영상으로 전 세계에 나갔어요. 그게 마저리 테일러 그린이라고 그 공화당 하원 의원, 여성 하원 의원인데 주로 이제 뭐 트럼프를 옹호하고 지원하는 이제 그런데 그 이제 그 사람이 그 하원 의원이 연설을 하니까 당연히 이제 그 지역구에 있는 주민이나 이런 사람들이 막 항의할 거 아닙니까? 어제 뉴스 영상에도 나오던데 막 항의하고 막 하니까 그 사람을 <laughs> 테이저건으로 쐈어요. 기절시켜서 데리고 나가고 또 나머지 두 사람도 막 이렇게 꺾어서 나가고 많이 보던 장면이 어제 이제 미국에서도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데다가 이제 미국의 파월 의장까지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상당히 위험하다, 위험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거의 그런, 이게 그건 이제 경고죠. 거기까지 이제 더해지면서 결국은 시장이 그냥 주저앉았어요. 그냥 맥없이 무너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는 오늘 우리 시장은 나름대로 잘 선전을 했어요. 물론 이제 외국인들은 막 팔고 있지만 기관이 나서주면서 나름 잘 버텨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미국과 우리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우리는 대선이라는 굉장히 큰 이벤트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죠. 대선이 뭐 누가 되냐, 무슨 정권 교체냐, 연장이냐 이런 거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지도자가 바뀌면 여러 가지 정책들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죠. 근데 뭐 대개의 경우가 다 그렇지만 예비 후보들이 앞으로 이제 뭐 나는 대통령이 되면 이렇게 하겠다 했는데 그게 다 희망 쪽 얘기를 하지, 희망이 없는 얘기를 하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다 좋은 쪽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 전략을 얘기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이거 아직까지는 야당 쪽에서만 정책이 나오고 있어요. 야당 쪽에서만. 그리고 이제 아직 여당은 뭐 그 최종 여덟 분이니까 그게 정리되고 뭐 나오겠죠, 정책이. 근데 뭐 이제는 옛날처럼 시장 다니고 뭐 어떤 가게에 가서 뭐 먹고 뭐 이런 거로는 호소력이 없어요. 예, 이게 아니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 정책적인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꿈을 던져줄 수 있는 정책이 나올 때마다 시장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정책이 아, reasonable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다. 우리 생각엔 그게 맞는 것 같다. 그런 이제 생각을 하면서 시장이 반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시장도 드디어 이제 꿈을 사기 시작하는 단계로 들어갔어요. 근데 주식 투자라는 게 원래 꿈을 사는 거예요. 미래의 꿈을 사는 거가 주식 투자 맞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가 이렇게 6개월 후, 1년 후가 더 좋아지는 기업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꿈을 사는 게 이제 주식 투자인데, 그 제일 걸림돌이 되고 있는 이제 그 트럼프의 관세 압박은 그냥 제 생각에 아마 극적으로 타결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일을 계기로 해서 뭐 중국도 이제 저러고는 있지만 어떤 그러니까 이제 누가 더 꿀리고 들어가냐 이제 이거의 문제인데, 그렇지만 어째까지 지금까지 흐름으로 봐선 미국이 상당 부분 많이 물러서면서 정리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기대가 이미 시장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그래, 이렇게 되겠다. 그러니까 애초에 막 얘기했던 그런 식의 높은 레이트로 관세를 부과하고 이런 거는 좀 못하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장은 한편으로는 대선을 앞두고 그 정책에 따른 미래의 꿈을 사고, 또 한쪽에서는 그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많이 약화됐고 뒤로 물러났을 경우에 나름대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이 확보된 그런 이제 섹터를 중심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오늘 시장이 이제 그런 거를 보여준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개인 투자가 입장에서 이걸 운영하는 방법은 정책 테마도 제가 테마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테마주는 배트를 짧게 잡고 짧게 잡고 이렇게 쫓아가면서 하는 매매를 해야 되고, 이제 나름대로 우리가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이 확보돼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보다 좀 긴 호흡으로 시장을 보면서 매매 원칙 따라서 접근해가는 이제 그런 방법이 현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렇게밖에 갈 수 없는 우리 시장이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장이 지금 그렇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저는 또 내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